15%에서 20% 손절이 없는 수익을 만드는 종가매매 기준을 소개합니다. 자, 먼저 이 영상을 단 한 번만 보고 이게 뭐지, 가능한가 의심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당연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공부해 본 적도 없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연구도 한번 해본 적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게 이상하고 개인적인 그동안의 어떤 그 경험치가 이거를 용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수많은 업로드한 영상들, 제가 업로드한 영상들 보시면 700개, 800개 그런 종목들이 이런 기준으로 대응했을 때 수익을 내거나 되게 유리한 자리였다라는 거는 연구해볼 가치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세력의 개입의 흔적에 의해서 거래 동반된 장대 양봉들 보일 겁니다. 그렇지만 이거를 이제 활용하는 면에 있어서 매매 기준들을 많이 활용하는데, 그렇다고 큰 거래량, 거래대금, 장대 양봉을 무작정 따라다니면은 수익이 난 정도 있겠지만 손실이 날 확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따라하면은 수익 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통계를 내봤습니다. 수많은 종목들 주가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보니까 가격의 흐름, 주가의 위치, 추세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버무려져야지 그게 상당히 중요한 요소더라고요. 그래서 우연히 계속되면 통계가 되고 이 통계가 모이면 확률과 데이터, 이 데이터들이 결국 기준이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본론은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거래가 강하게 터지면서 날아가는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근데 하락한 종목도 있습니다. 그 중에 가격의 조정을 충분히, 고점 대비해서 가격 조정을 충분히 준 자리, 40% 이상 준 자리를 찾으라는 거예요. 혹은 중요한 가격에 지지한 자리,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겠죠. 무수히 많이 건들면서 이렇게 여기는 잡아주는 자리죠. 이런 자리가 이탈되면 우리는 이제 관심 종목에서는 제외를 하지만, 이런 자리를 이탈하면서 만들어주는 중요한 가격의 거래 기준, 이런 것들은 거래량과 장대 양봉은 우리에게 수익을 주기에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팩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중요한 가격대가 이탈 나오고 이탈 나오고 15% 캔들이 역배열해서 만들어지는 자리, 물론 거래가 동반돼야 되겠죠. 이런 거래가 동반되면서 대략 17%, 네, 15% 이상 캔들이 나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우리가 기준봉을 한번 삼아 볼 만합니다. 왜? 강하게 튀우고 난 뒤에 거래가 동반되면서 강하게 튀면 변동성이 무지막지하게 흔들어 제낍니다. 그러면 그 변동성 가운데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어디인가? 얘는 지금 시총이 400억 밖에 안 되다 보니까 오르다가 윗꼬리를 많이 주고 이렇게 또 이렇게 긴 윗꼬리를 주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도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자, 이 기준봉에 시초가를 처음 훼손하는 자리, 종가에 매수를 한다면은 이런 자리입니다. 대략 4,200원이죠.
네, 4,200원에 매수를 한다면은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된다면 이 열려있는 이 구간이 굉장히 휘둘리면서 단기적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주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 변동성이 강하죠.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1차 매수는 여기서 하고, 만약에 여기서 1차 매수에서 15% 빠지면 2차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15%의 선을 일단 그어둡니다. 네, 그러나 대부분 일반적으로는 2차 매수에는 건들지 않고 단기적으로 슈팅이 나오면서 내가 매수한 자리부터 대략 한 19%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요, 거래가 실리면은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럼 이 변동성의 구간 동안 내가 어디서 잡을 것인가, 내가 어디서 익절을 할 것인가를 한번 고민을 해 보신다면, 그것을 통계로 만들어 보신다면 100종목, 200종목, 1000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요런 그 느낌의 흐름으로 가면서 우리에게 단기적으로 15에서 20%의 수익을 아주 짧은 시간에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좀 더 궁금하시다면, 이건 빙산의 일각이고요. 좀 더 궁금하시다면 실방 공부 스터디 그룹이 있습니다. 저녁 금토일 저녁 7시 혹은 8시에 같이 모여서 이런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서 우리가 스스로의 눈으로 이거를 확연하게 확인을 하고 연구를 하고 공부해야 될 만한가 그렇지 않은가를 우리가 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참여 가능하신 분들 참여하시고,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업로드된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강조합니다. 수익의 기준은 이렇게 만들지만 이거는 수익 내기에 유리한 기준을 만드는 거지 무조건 수익을 낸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는. 다만 유리한 자리를 기준을 만들고 우리가 대응을 했을 경우에 수익이 쌓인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네, 이렇게 만들어 간다라는 겁니다. 자, 시청하신다고 수고.